우리 말씀을 가지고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산상수훈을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 이 산상수훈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일반적인 윤리 도덕 교훈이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해주는 한 인물이 있는데, 여러분 마하트마 간디, 굉장히 유명한 분이지 않습니까? 간디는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던 위대한 지도자였고 비폭력, 도덕성 강조해서 오늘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었는데, 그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굉장히 높게 평가했습니다. 힌두교도이지 않습니까? 힌두교도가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자기는 예수님을 가장 존경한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이 말씀은 자기 마음에 새겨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간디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존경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또 나 자신의 구원자로 고백하지 않았죠. 그렇다면 이 산상수훈은 간디에게 있어서 그냥 윤리, 도덕, 자기가 존경하는 성자의 말이지 자기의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는 말씀이었죠. 이 말씀에 산상수훈에 감탄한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여러분 그냥 윤리 도덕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지킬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향한 말씀이지 그냥 윤리 도덕 교훈으로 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그러한 선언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해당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적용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이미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가장 값진 은혜를 받은 사람들, 그래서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 7장은 이제 산상수훈의 막바지, 이 마지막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이미 예수님은 마음의 살인에 대해서, 또 마음의 간음에 대해서, 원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염려를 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죠.
그러면 이제 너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며 살 것인가? 윤리 도덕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 이것을 한번 점검해보고 입술의 신앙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대할 때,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은혜의 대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은혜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가, 아니면 판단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가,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질문을 아주 날카로운 한 문장으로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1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죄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더 무겁게 하기 위한 말씀도 아니라 우리가 판단의 자리에 올라와 있다면 판단의 자리에서 내려가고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라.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판단의 자리는 우리를 높이는 자리 같지만 사실은 우리를 가장 지치게 하는 자리가 판단의 자리라는 사실입니다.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 말을 들으면 괜히 우리가 움츠러들지 않습니까? 움츠러듭니다. 이 말씀에서 나는 열외야, 나는 해당 사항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분이 한 사람도 없기 때문이죠. 혼나는 것 같고 또 지키지 못한 말씀에 대해서 꾸지람을 듣는 것 같고 괜히 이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내가 또 판단했구나, 나도 또 판단하는 사람이었구나, 나는 왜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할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이유는 판단했다, 너는 정죄받아야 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옮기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더 가볍게 하기 위해서, 관계 회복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꺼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문제 삼으신 것은 판단했다, 판단하지 않았다, 이 문제 차원이 아니라 과연 우리가, 너희가 어느 자리에 서 있는가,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너무 판단의 자리에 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보기에 판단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관계, 이 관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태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 마음에 이런 생각이 올라오는 순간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항상 저럴까? 왜 저 사람은 항상 저럴까? 저건 분명 잘못한 거지. 그 순간 그 사람과 나는 더 이상 같은 자리에 서 있지 않습니다. 나는 판단하는 순간 그 사람보다 윗자리에 있고 상대방은 아랫자리에 있죠. 나는 위에 있고 상대는 아래에 놓여 있습니다. 왜냐하면 판단하는 사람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순간 우리가 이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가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재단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판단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조심해라, 벌받는다라는 경고가 아니라 예수님은 영적인 질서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들이대는 그 모든 잣대가 어느 순간 나 자신을 옥죄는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위에서 판단의 자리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사람들에 대해서도 엄격해지는데 나 자신에 대해서 점점 가혹해지게 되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이 말씀이 더 마음에 아프게 다가옵니다. 기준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자유롭기보다는 오히려 더 쉽게 지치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가 사람들을 가장 많이 판단할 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가장 내 눈에 마음에 들지 않을 때를 생각해 보면 내 마음이 성령 충만할 때, 은혜 충만할 때, 내 마음이 담대함이 있을 때, 이럴 때가 아니라 대부분 마음이 지쳐 있을 때입니다. 지쳐 있을 때, 여유가 없고 상처가 쌓여 있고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충분히 내려놓지 못했을 때 사람은 판단으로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방어 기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판단을 강함의 표현으로 보지 않으시고 판단은 강함의 증거가 아니라 너 많이 지쳤구나, 너 많이 지쳤구나, 지침의 신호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을 보지 말고 시선을 바꾸라. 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우리를 비웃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연약함을 드러내서 망신 주시려는 말씀도 아니라 지금 너는 누구 앞에 서 있느냐, 그 사람과 나, 판단의 윗자리에서 아랫사람을 판단하는 그 자리에 있느냐, 아니면 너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판단의 자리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위에 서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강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죠. 계속해서 지치고 지치고 지치는 소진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윗자리에서 이제 내려와라. 그 자리는 우리 자리가 아니라 누구의 자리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죠. 하나님의 자리. 판단과 평가와 비판과 재단하는 그 자리는, 윗자리는 주님의 자리지 내가 그 위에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치는 것이죠. 빌라도가 여러분이 C.S. 루이스가 피고석에 앉은 예수, 피고석의 하나님, 피고석의 하나님이라는 책을 썼는데, 피고석에 하나님을 앉혀놓고 재판석에 빌라도가 앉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2000년 동안 욕을 얻어먹지 않습니까? 그 윗자리에 한번 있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그 판단석에, 이 판사석에 앉지 말고 내려오라. 그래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예수님은 완벽해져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자격을 갖춘 다음에 말하라 라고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초점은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내려오라. 계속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고, 두 번째는 은혜의 자리에 설 때 사람을 재던 판단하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은혜 자리에 설 때 우리의 시선은 판단의 자리가 아니라 이제 기도의 자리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에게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난 뒤에 전혀 다른 주제로 넘어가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 7절을 볼까요? 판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난 다음에 7절로 넘어갑니다. 7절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여러분, 이 말씀은 문맥 없이 갑자기 엉뚱하게 덧붙여진 말씀이 아니라 아주 정확한 흐름 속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을 판단하느라 붙들고 있었던 그 손, 그 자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해라. 이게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판단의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넘어가게 된다. 사람을 판단할 때 우리의 손은 이 손가락질을 하느라고 되게 바쁘지 않습니까? 비교하고 재고 속으로 속단하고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사람을 붙잡고 나 혼자 씨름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이것이 잘못이고 이것이 부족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상하게도 사람을 많이 판단할수록 기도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기보다 사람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판단의 자리에서 내려온 사람에게 새로운 방향을 주고 계십니다. 이제 사람을 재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구하라. 왜냐하면 사람을 판단하는 이유의 가장 깊은 곳에서는 지쳤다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친 사람들이 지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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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면 판단하게 되는데, 그 지침의 가장 중심에 불안이 있습니다. 불안, 통제할 수 없는 두려움.
상처받을까 봐 생기는 경계심이 있고, 그래서 내 삶이 흔들릴까 봐 불안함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판단함으로써 상황을 붙잡으려고 하고 있고 관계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람에게서 떼어내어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시선을 옮겨가죠. 9절과 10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과 10절. 어떻게 하나님께 시선을 예수님이 옮겨가고 있는가? 9절과 10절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불안으로 몰아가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안심시키시죠. 너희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신다. 너 마음 지쳐 있는 건 내가 알아. 또 상처 있는 거 알아. 불안한 거 알아. 내가 다 알아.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결국 사람들이 판단하고 비판하는 이유는 마음 깊은 곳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있고 그 깊은 곳에 결핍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핍. 다른 말로 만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잘 되면 뭔가 흠을 잡고 싶고 깎아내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상대방의 떡이 내 떡보다 커 보이기 때문에. 즉 방금 전에 했던 이 말씀 11절 말씀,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판단하고 비판하고 초조하고 불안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앞으로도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인데 가만히 보니까 상대방의 것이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이고 그래서 그 사람의 것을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비판하고 흠을 잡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 후배 중에 미술을 그림 그리기, 만들기, 꾸미기 정말 이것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자매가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저것은 저 자매만 할 수 있는 달란트야. 그런데 그 자매는 음치, 박치, 몸치인데 찬양팀에서 이제 섬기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찬양팀에 질투하고 있는 자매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몸치, 음치, 박치인데 자기가 주신 달란트, 미술은 이제는 손도 안 대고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귀한 달란트를 내버려두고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찬양팀에 있으니 계속 싸움만 나고 분란만 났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가장 좋은 것인 줄 믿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것이 훨씬 좋아 보이니까 그렇게 가다가 결국은 싸움만 나고 분란이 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을 가져야지만이, 이 말씀의 확신을 가져야지만이 판단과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가장 좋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신약의 황금률이라고 하죠. 황금률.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칭찬받고 싶으면 남을 칭찬하고 인정받고 싶으면 인정해라. 왜 남을 칭찬하고 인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너에게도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그 좋은 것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칭찬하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판단의 자리는 우리를 높이는 자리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가장 지치게 하는 자리죠. 예수님 우리를 혼내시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내려와서 은혜의 자리로, 판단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은혜의 자리에 설 때 사람을 판단하는 그 판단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바뀌게 되죠. 하나님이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확신이 우리 마음을 비교와 판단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